청년들이 결혼을 꺼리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주거 부담인데요. 머니투데이 방송은 저출생 주거 대책의 현 주소와 앞으로의 과제를 모색해보는 연속 기획을 준비했습니다. 첫 순서로 정부가 저출생 해법으로 내놓은 주거 대책들부터 살펴봅니다. 이안기 기자입니다.
청년들이 생각하는 결혼을 하지 않는 주된 이유는 결혼 자금 부족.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장 큰 걱정은 역시 주거비 부담입니다.
집에 대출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돈이 들어가는 게 적어지면 이자도 줄고, 그다음에 둘이서 버는 돈으로 가지고 충분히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생활을 할 수 있고, 경제적으로 여유로우면 아무래도 출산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라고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우선.
오늘 정부가 내놓은 저출생 대책에도 집 걱정을 최대한 줄여보겠다는 의지가 담겼습니다.
결혼 출산할 때 가장 애로를 느끼는 집 문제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지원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먼저 결혼이나 출산을 한 가구의 주택 자금에 대한 소득 요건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출산 가구의 경우 내년부터 소득 요건을 2억 5천만 원까지 풀어줄 방침입니다. 신생아 우선 공급도 확대하는데 연간 7만 가구를 공급한다는 기존 목표를 12만 가구 이상으로 올려잡았습니다. 출산 가구에는 생애 한 번뿐이던 신혼부부 특별공급 청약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등 분양 단계에서 결혼과 출산 혜택을 더했고, 민간 분양 특공 물량 자체도 기존 18%에서 23%로 늘립니다. 지자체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서울시는 장기 전세주택에 입주해 아이를 낳으면 길게는 20년까지 살 수 있게 하고 더 나으면 시세보다 싸게 매수할 수 있게 하는 저출생 주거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인구 절벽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으려는 정부가 주거 안전망을 확보할 카드들을 대거 쏟아놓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이한기입니다.